안녕하십니까. 21세기 인문학의 김춘식입니다. 가황 나훈아의 테스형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스형의 가사를 살펴보면 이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가황 나훈아가 우리 국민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이냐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테스형의 가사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인간은 누구나 희로애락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감정이란 잠시 머물다가 사라지는 바람 같은 것이지만 감정은 그 자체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의 행동도 마찬가지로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바탕 웃고 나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내려갑니다. 크게 웃을수록 몸에 더 좋다고 합니다. 나훈아는 이를 턱 빠지게 웃는다고 표현합니다. 누구에게나 아픔과 슬픔이 있습니다. 아픔과 슬픔을 곱씹으면 병이 됩니다. 그러나 웃음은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실천하기 쉬운 스트레스 방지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나훈아는 아픔을 웃음에 묻으며 살아간다고 노래합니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지만 다가오는 미래가 두렵다고 말합니다. 아, 테스형, 그는 왜 1500년 전의 소크라테스를 소환했을까요? 소크라테스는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철학자입니다. 시대를 뛰어넘어 많은 철학자들이 다시 불러내는 불멸의 철학자입니다. 나훈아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2500년 전의 소크라테스에게 묻습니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코로나19라는 전염병이 우리를 힘들고 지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기 힘든 것은 코로나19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가 국가의 번영과 행복이라면 좋겠지만 불행하게도 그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경제는 불황으로 빠져들고 부동산 값은 폭등하고 실업률은 최악입니다. 사회 양극화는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정치는 대화와 타협이 실종되고 패거리 문화가 지배합니다.
패거리 심리학이라는 책을 쓴 세라 로즈 캐버너 교수는 잘못된 패거리 문화의 특징은 모든 판단의 기준을 우리 편인가 아닌가에 두고 있다고 말하면서 이제는 잘못된 집단 이기주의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패거리 문화는 부패하고 무능해도 우리 편이라고 생각되면 감싸고 옹호합니다. 반면에 유능하고 청렴해도 우리 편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이리떼처럼 달려들어 물어뜯습니다. 권력층의 도덕적 해이와 타락은 더욱 심각합니다. 권력자들의 비리와 부패, 비뚤어진 자식사랑이 연일 뉴스에 오르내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듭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변했는지, 왜 이렇게 살기가 힘들어졌는지 하소연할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훈아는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하고 변해버린 세상 인심과 어려움에 처한 민중들의 절규를 노래로 대변하고 있습니다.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 사랑은 인간의 영원한 주제입니다. 인간의 삶에서 사랑이 없다면 아마도 사막과 같을 것입니다. 우리말의 사랑을 표현하는 말이 그리스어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을 의미하는 에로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나 친구 간의 우애와 같은 필리아, 그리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조건 없는 사랑을 의미하는 아가페가 있습니다. 테스형에서 말하는 사랑이란 남녀 간의 사랑에 한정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조건 없이 다른 사람을 사랑합니다. 사랑의 조건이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점차 내면의 기쁨이 차오르게 됩니다. 비뚤어진 자식 사랑이 우리를 분노케 하고 이기적인 사랑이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이런 사랑을 보면서 나훈아는 사랑은 또 왜 이래? 라고 탄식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은 소크라테스의 어록으로 유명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제자들의 물음에 직접 답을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대화를 통해 삶의 근본적 가치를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역할이 출산을 돕는 산파의 역할과 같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은 혼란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말로 모르는 게 아닙니다. 이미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특집에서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국민이 힘이 있으면 위선적인 정치인, 즉 위정자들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둘째, 세월에 끌려가지 말고 세월의 모가지를 틀어쥐고 주도적인 인간이 되라고 합니다. 우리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제비꽃의 꽃말은 나를 생각해 주세요입니다. 들국화의 꽃말은 상쾌, 순수, 희망 등입니다. 샛노랗다는 말은 아주 선명하고 짙게 노랗다는 뜻입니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도리를 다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미안한 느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모님을 생각하면 효도를 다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죄책감이 듭니다. 아, 테스형, 아프다 세상이. 세상이 왜 이렇게 아플까요? 코로나19 때문만은 아닙니다. 패거리 문화와 세상 인심에 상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 형, 세월은 또 왜 저래? 세월은 또 왜 저래는 이 시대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역사가가 아니더라도 이 시대가 예측 불가능하고 혼란스러운 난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세상 살기가 너무 힘들어 저 세상에서라도 희망을 찾고자 하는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이 대목에서 나훈아는 애절하게 절규합니다. 그러나 이 절규는 국민들에 대한 절규이기도 합니다. 테스형이 왜 인기가 있을까요? 첫째, 가사가 탁월하고 창의적입니다. 나훈아가 작사, 작곡한 테스형의 가사를 보면 어휘 선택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공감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 중에 압권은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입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는 표현도 탁월합니다. 1절과 2절의 대꾸와 리듬도 기가 막히게 잘 맞추고 있습니다. 19세기 후반 프랑스의 대표적 소설가인 플로베르는 일물일어서를 주장하였습니다.
하나의 대상을 규정하는 가장 적절한 말은 반드시 하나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나훈아가 쓴 가사는 한마디도 더할 것이 없고 한마디도 뺄 것이 없는 최고의 단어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테스형의 가사는 창의적입니다. 서양 철학의 아버지인 소크라테스를 소환하였다는 점에서 창의적입니다. 창의적인 생각은 서로 다른 것을 연결하는 힘에서 온다고 합니다. 2500년의 시간과 동서양의 공간을 연결시켜 소크라테스를 테스형이라 부르는 나훈아의 상상력은 단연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누가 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둘째, 공감 능력이 뛰어납니다. 어떤 사람이 슬픔에 빠졌을 때 슬픔을 딛고 일어서라고 조언하는 것보다 나도 슬프고 힘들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노래 가사는 테스형에게 하소연하는 형식을 띠고 있지만 사실은 힘들고 아파하는 국민들을 위로하는 나훈아의 메시지입니다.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라고 노래함으로써 힘들고 지친 국민들에게 큰 공감과 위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셋째, 리듬이 경쾌하고 반복적입니다. 테스형의 가사 내용은 묵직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힘들고 아픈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되는 전주와 간주의 리듬은 밝고 경쾌합니다. 그래서 슬픔을 노래하면서도 리듬이 경쾌하고 신이 납니다. 넷째, 나훈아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입니다. 테스형이 많은 인기를 끌자 너도 나도 유튜브에서 테스형 노래를 부릅니다. 하지만 나훈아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탁월한 가창력을 어느 누구도 모방할 수 없습니다. 그의 표정, 그의 눈빛, 그의 제스처와 춤사위는 관중을 사로잡는 마력이 있습니다. 탁월함은 일을 능숙하게 해결하는 능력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가수가 빼어난 기량을 발휘할 때도 우리는 탁월하다고 말합니다. 탁월함이 우리의 감성을 자극할수록 우리는 행복감에 젖습니다. 탁월함은 영감을 주는 행복감입니다. 탁월함이 최고 수준으로 인정될 때 우리는 환호를 터뜨립니다. 브라보, 외침, 박수갈채, 기립박수, 앉은 채 발을 구르는 행위는 모두 환호에 속합니다. 결론적으로 테스형의 인기 비결은 다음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테스형의 가사는 탁월하고 창의적입니다.
둘째, 힘들고 지친 국민들의 마음에 공감하는 노래입니다. 셋째, 내용은 묵직하지만 리듬은 밝고 경쾌합니다. 넷째, 나훈아의 뛰어난 가창력과 탁월한 표정 연기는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테스형의 시사점을 말씀드리면, 첫째, 우리는 코로나19로 힘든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면 진짜 위험은 코로나19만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패거리 문화와 이기적인 욕심, 윤리의식의 실종입니다. 희망은 오로지 국민에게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세계에서 제일 1등 국민이니까요. 가황 나훈아에게 배우는 교훈. 첫째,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분야에서 가황 나훈아처럼 최고가 됩시다. 둘째, 나이가 들어도 나훈아처럼 몸과 마음이 점점 아름답고 건강한 사람이 됩시다. 셋째, 이기적인 욕심만을 위해 살지 말고 국가와 사회를 위해 선한 영향력을 끼칩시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알찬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